뭐 어떻게 된 거지? 아, 너 어딨어? 너 왜 없어? <laughs> 못 만났어. 어, 뭐야? 나 왜 시작하자마자 왜 경찰이야, 나? 나 왜 경찰임?
I drive a Chevrolet Interior
아, 누가 노래 틀고 있어. 씨. 뭐야?
I drive a movie theater.
야, 씨.
Interior crocodile alligator. I drive a Chevrolet movie theater. Interior crocodile.
엄마! 어디서 사람 죽이는 소리가 나. 오씨. 사람 써는 소리가 나는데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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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 아씨! 누구야? 어디서 누가 칼로 썰고 있어, 사람을. 뭐야? 누구야? 마. 음, murder, murder 누구야? 누구임? 누가, 누가 막, 시작하자마자 막 누가 칼로 썰었어. 뭔. 아, 이 사람이네? 저 사람 내 주변에 없었는데. 저 사람을 죽일 때마다 렉이 걸리네, 나는. 아씨. 뭐 이딴 거 어딨어. 게임 벌써 끝났어. 어떡해? 야, 우리 어떻게 못 만났어. 어떡해?
저는 아직 안 끝났습니다.
다시 만나볼까?
아, 이거 어떻게 키울 수 없나? 크기.
나 나갔거든, 지금 다시.
와,
Murder. Murder, 이거, 이거 이쪽에, 여기 밑에 있었는데. Murder 여기 밑에 있었거든요.
와, 그 핑크 머리가 뭐더였어? 야, 내 코인 열 개 모았는데 이걸로 뭐 어떻게 한 거야?
우리, 우리 어떻게 만날까? 우리 어떻게 만나?
어, 뭐야, 게임 끝났나?
우리 어떻게 만나?
몰라요.
나 한번 만나볼까? 야, 영어 뭐야? Murder. 너 한번 나가, 나가, 나가봐봐, 잠깐. 다시 들어가자. 야, M, M 뭐야?
M 뭐야?
<clears throat> U R
R T D야?
D D 예 D E R
D E R 이거야?
예 뭐 더 이런 나요. 오케이.
아, 여기 있다.
저는 아바타 설정하게.
다시 들어갈까? 아, 제발 만나줘라.
전 아, 아바타 좀 설정하려고요.
제발 만나줘라, 제발. 왜 안 만나지지? 컴퓨터에서 했을 때는 잘 만나줬는데, 그치?
네.
거의 한 몇 번, 몇 번 막 이렇게 나갔다 들어갔다 한 다음에 만나지 않았어? 두세 번 정도인가? 뭐해? <laughs>
요 아바타 바꾸려고요. 음, 카테고리 들어가야 하네.
어떤, 나는 어떤, 씨, 마스크, 아니, 마스크가 아니라 그, 이어폰, 아, 아니, 이어폰이 아니, 뭐지? 아, 맞다. 헤드셋 낀 어떤, 아, 선글라스 낀 남자가 그거였어. 살인마였어.
어디 보자.
머더였어, 씨.
카테고리.
소름 돋아, 씨.
카탈로그 들어가서 음, 타디스.
뭐, 구매하게? <laughs> 구매, 나나.
여기 목록 들어가서 body parts, 어, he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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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라운디 free get get now.
나나.
오케이.
공짜야, 그거?
어, 구매했어.
얼굴 그걸로 하게? 얼굴형?
음, 이제 딴 것도 골라봐야지.
얼굴, 얼굴.
다른 것도 한번 찾아보자. 기어 들어가서 오, no.
아,
어디 보자. 일단은 body parts, face, 일단 all body.
나는 <laughs>
아, 옛날에 그 뭐, 어? 조금 현실적인 거 있었는데.
무료 찾고 있어?
음,
있을 것인가 과연.
있었는데.
무료, 공짜.
그 무료 parts. 근데 그 패키지였나 이게? 패키지는 없던 것 같은데. 프로스트 아니고
뭐지 이거는? 뭔가 두 개의 알람이 뭔가 떴는데. 뭐야?
Explosive.
어떤 사람이 나한테 친추를 걸었어.
음,
한 사람이 <laughs> 나한테 친추를 걸었어. <laughs> 따라다.
좋겠네요.
없네.
아 맞다. 그리고 머리를 머리 이것밖에 없고.
빰빰. 따단 따단. 뭐, 따다단다단 딴딴. 뭐, 뭐. 어. <laughs>
씨, 뭐더라.
없어? 삼백 단원. 따다다다. 오십.
여기까지 합시다.
없어? 응.
네.
왜 못, 우리 못 만나?
아니, 만날 순 있어요.
네요? 네.
잠깐 클로에랑 타고 가야죠.
<laughs>
클로에 게이머.
나다다다. 네, 삼 부는, 삼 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한 판도 못한 게임.
네, 사, 네, 사 부는 그거 갑시다.
그냥, 뭐요?
사 부는 그거야. 그, 그냥 다이소까지 가면서.
딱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